오늘의 암송 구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중심 되신 그리스도가 주제이고요. Christ는 그리스도라고 하죠. The center, 중심 되시는, 우리 삶의 중심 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구절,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Christ the center, 2 Corinthians 5:17, second, 후서죠. Corinthians, 고린도라고 하는 영문명이 Corinthians, Corinthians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Corinthians, Th가 바로 일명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는 TH 사운드가 되겠죠. 그래서 Corinthians 5:17, 5:17, 5장 17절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전체 문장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the new creation has come, the old has gone, the new is here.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the new creation has come, the old has gone, the new is here. 먼저 therefore 보시겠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따라서라는 뜻이 있죠. Accordingly, therefore, thus, so. 그러므로 therefore, if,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무엇인지 아닌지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컴마까지 대괄호 처리하고요. Anyone, if절의 주어가 되겠죠. Anyone is in Christ. 그리스도를 헬라어로 이렇게 쓰죠. 안에 있으면 in, 어느 누구라도 anyone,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조건절이라고 합니다. if절, 조건절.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주절 넘어갈게요. The new creation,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has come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The new, 새로운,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A는 형용사 adjective, N은 명사 noun이라고 하죠. 그래서 형용사 명사 수식 주어가 바로 the new creation이 되고요. 이제 creation 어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만들다, 창조하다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Creation, 창조, 창작이 되겠죠. 그리고 creative, creative, 창의적인 형용사가 되겠고요. Cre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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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자, 창조주, 조물주. 여기서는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Creature. 요새 creature물이라는 장르를 이야기를 많이 하죠. 예전에 괴물 같은 영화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창조물, 피조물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생물, 동물이라고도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create, creation, creative, creator, creature. 이제 돌아오셔서 the new creation, 새로운 창조물은, 새로운 피조물은 has come, has come, 현재 완료라고 하죠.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과거의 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오는 그런 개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has come인데 이 come이 현재 형태로 보이는 동사가 왔죠. 살펴보시면 come, came, come 불규칙 동사의 3단 변화형이라고 해서 현재형과 과거 분사형이 동일한 형태를 가지는 A, B, A 형태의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과거 분사는 past participle이라고 해서 PP 형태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규칙 동사였다고 한다면 want는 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에 ed만 붙이면 과거 분사 혹은 과거형을 만들 수 있는 규칙이 먹히는 동사, 규칙 동사라고 하고요. 불규칙 동사는 이렇게 나오는 형태마다 따로 외워주셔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come은 과거 분사와 같은 형태이다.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돌아오셔서 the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이 has come, 예, 오게 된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어느 한 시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뿐만 아니라 계속 up and down이 있잖아요. 예, 성령 충만하다가 또 죄를 짓기도 하고, 예, 그와 같은 과정 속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계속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이거를 성화라고 해요. 영어로 sanctification이라고 하는데 이 성화의 과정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종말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는 그 순간까지의 삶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 시제가 훨씬 더 적합한 시제가 되겠죠. 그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old has gone. The old가 주어가 되고요. Has gone 동사 부분이 되고요. The new 주어, 그리고 역시 동사의 부사가 왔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구문이 나오는데요. The old, the new라고 되어 있죠. 이걸 아셔야 됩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라는 이 표현을 아셔야 돼요. 그러면 해석하실 때 형용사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the sick, sick이라는 게 아픈이라는 형용사거든요. 그러면 sick people 이렇게 아픈 사람들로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The rich, rich가 부유한이라는 형용사잖아요. 그러면 rich people 하면은 부유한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성경 본문을 보시면 the old 그러면 예, 이거는 사람들이 아니라 물건 혹은 어떠한 대상으로 바꿔서 보시면 예전의 것, 예전의 나의 죄된 모습 혹은 옛사람이 되겠죠. 예, 옛사람은 has gone. 예, 3단 변화 보시겠습니다. 역시 불규칙 동사고요. Go, went, gone이 되겠죠. 그래서 pp 세 번째. 예, 그래서 뭐 go on 하면 일어나다 계속하다라는 숙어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미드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돌아오셔서 the old has gone. 예, pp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예, 옛사람이 지나간 거죠. 예, 이미 떠나간 겁니다. 성령 안에서 이제 새로운 자가 the new, 새로운 것, 새로운 새 사람이 is here, 있습니다가 is 비동사가 되고요. Here, 여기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NIV 성경이랑 좀 틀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NIV로 앞으로 나갈 거거든요. NIV 성경이 2011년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도 개역 성경이 있고요. 근데 그게 개역 개정으로 다시 한번 번역이 됐죠. 그리고 뭐 예전에 문둥이라든지 이런 좀 비속어 같이 시간과 시대가 달라지면서 바뀌었던 뭐 계집이라는 표현, 이게 지금은 비속어잖아요. 예전에는 일반적인 말이었지만 이와 같은 용어들이 바뀌었습니다. 영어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2011년 개정된 NIV를 가지고 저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가지고 계신 성경 NIV가 틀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다시 성경을 구입하시던지 새로운 성경을 검색하시면 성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문장 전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2 Corinthians 5:17. Therefore, if anyone is in Christ, the new creation has come, the old has gone, the new is here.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죠. 예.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